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스타들도 오늘 많이 나올 경기인데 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마이콘, 스티븐 제라드, 호날두, 라모스, 마루앙 펠라이니, 마이콘. 공 가로챈 선수가 동료에게 아주 칭찬을 많이 받는데요. 이브라히모비치, 펠라이니, 가레스 베일, 제라드, 드록바, 수비수 뒷공간. 자, 왔습니다. 기선을 제압하는 원정팀입니다. 선제골. 경기 시작부터 불을 뿜는데요. 첫 번째 슈팅이 키퍼를 지나쳐서 골로 기록됩니다.
앙리에게 저렇게 걸리면 이건 어떤 골키퍼도 막을 수 없어요.
경기 시작 십오 분 만에 첫 골이 나옵니다. 야야 투레, 펠라이니, 빌, 로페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기회입니다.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이 골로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갑니다. 골 celebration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골을 허용합니다.
아, 이 경기 흐름이요. 눈 깜짝할 사이에 바뀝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일 대 일입니다. 드록바, 마이콘, 티에리 앙리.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네, 동료가 많이... 아, 주심은 파울로 판단을 하는군요. 프리킥입니다. 호날두. 좋습니다. 자, 크로스. 자, 크로스로 넘겨준 공 수비가 여유있게 막아냅니다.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괜찮은 기회인데요. 대단한 골입니다. 아주 어려운 각도인데 공이 틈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볼터치, 돌파, 마무리까지 삼박자가 완벽했어요.
자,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야야 투레. 아주 능숙하게 가로채는 볼. 상대방 플레이를 제대로 간파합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수비수 따돌립니다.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앙리 베디모, 야야 투레, 마루앙 펠라이니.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코너킥. 가레스 베일. 네, 위협적인 크로스가 될 뻔했지만 위기 잘 넘겼습니다. 네, 패스하려면 받아주는 선수를 보고 해야 될 텐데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멋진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자, 주심이 휘슬을 불겠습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됩니다. 펠라이니, 마이콘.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자, 넓은 공간으로 볼 투입합니다. 아, 멋진 기회. 네, 키퍼가 여유있게 공 잡습니다. 앙리 베디모, 야야 투레, 호날두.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앙리, 드록바, 가레스 베일, 펠라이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멋지게 차단합니다. 마이콘. 자, 찬스. 네, 개인기 좋은데요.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야, 시간 낭비가 거의 없습니다. 라모스. 좋은 연결. 네, 박스 안에서 태클할 땐 작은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호날두 특유의 개인기를 보여주는데요. 멋진 플레이. 네, 여기서 공 따냅니다. 호날두, 제라드, 티에리 앙리. 네, 이건 뭐 분명히 프리킥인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골! 다시 승부는 원점. 자, 호날두의 시대입니다. 이보다 더 뛰어나기 상당히 어려운데요. 엄청난 재능입니다.
이러한 모습이라고 한다면 브라질의 축구 황제 호나우두를 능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중립적인 입장에서도 굉장히 흥미롭게 진행됩니다. 이 대 이입니다. 빌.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라모스, 호날두, 티에리 앙리, 스티븐 제라드, 디디에 드록바. 빠른 수비 보여줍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리산드로 로페스, 가레스 베일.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제라드, 리오넬 메시. 이제 마지막 오 분 남았습니다. 양 팀은 아직 동점인 상황. 멋진 협력 플레이, 강하게 슛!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에 성공합니다. 결정적인 골입니다. 자, 이걸로 균형이 무너질 수도 있겠습니다. 선수 생활하면서 정말 이보다 더 중요한 골을 얼마나 넣을 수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시점에 터진 골인데 오늘 경기에서 이보다 중요한 순간은 없었을 것 같아요. 아, 이 경기 막바지 아마 이 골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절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프리킥 상황에 대해서 훈련한 게 있을 텐데요. 정확한 패스 좋습니다. 키엘리니, 마이카 리차즈. 주심의 경기 종료 선언이 있습니다. 경기 거의 막바지에 터진 골 대단합니다.
야, 엄청나네요. 이 버저비터입니다. 이렇게 또 경기를 지금 마무리 짓는데.